어느덧 올해 달력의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칠월의 시작인 오늘은 뜨거운 여름볕에 더위가 기승을 부렸는데요. 내일은 다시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사이 예상되는 비의 양은 충북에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정도고요. 북부 많은 곳은 백 밀리미터 이상 쏟아지겠습니다. 많은 비가 예보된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호우 예비특보도 내려져 있습니다. 특히 내일 오전부터 밤사이 시간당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가량의 강한 비를 퍼붓는 데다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며 내릴 것으로 보여 유의가 필요한데요. 비로 인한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청주 이십사 도, 충주와 음성 이십일 도, 제천은 이십 도로 출발합니다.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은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청주 이십팔 도, 충주와 단양 이십육 도, 제천은 이십사 도를 보이겠습니다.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이번 한 주 비 소식이 잦은데요. 강하고 많은 비가 예상되는 만큼 기상정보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세븐 충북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